보자. 못나이. 뭐래, 못나이. 응. 깍꿍. 이거 엄마 제일 많이 닮았네. 니는? 엄둥이. 영주가 제일 좋아하겠다. 예, 이게 제가 작년에 심은 어, 이축 과원입니다. 원래 이축 묘목이 없어서 해초리물을 사서 잘라서 이제 만든 거죠. 그리고 이제 작년에 제가 시비도 아무것도 안 하고 노출도 이십 센티미터 이상 시켰죠, 일부러. 그리고 원래 제가 이 땅이 이 들에서는 지력이 제일 좀 받지. 또 우리 부친이 십 년 동안 시비를 너무 강하게 해서 제가 이제 겁이 나가지고 일부러 무퇴비 한 오 년 제가 이제 농사하면서 오 년 무퇴비하고, 어, 심고 나서도 안 했습니다. 아무것도. 인산칼슘만 딱 했습니다. 근데 작년에 좀 제가 좀 노출도 많이 했고 비가 많이 와가지고 좀 물이 계속 잠겨 있는 날들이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원래 골드가 수세에 약한 데다가 작년에 그 환경이 안 좋다 보니까 자람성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원래는 자, 이 나무에 좀 힘을 줘가지고 키워 올리기 위해서 어, 좀 대목을 덮었습니다. 갈리기로. 그리고 이제 가운데 배수 좀 잘 되는 여건으로 제가 만들어 놨고, 그래서 물이 끼면 안 됩니다. 어떤 대목이든 간에. 그래서 저 이틀 동안 어, 갈래기로 두들 다 작업 다 해놨습니다. 덮었습니다. 자, 그래 덮으면 당연히 뿌리가 많이 나겠죠. 그지? 뿌리가 많으면은 자동적으로 세력은 좋아집니다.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심으시면 안 돼. 아무리 사과의 박사님이 오래 하신 분들라도 처음 심는 땅에 나무가 진짜 잘 자랄지 못 자랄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솔직히 드뭅니다. 심어봐야 합니다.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지력은 알지만은 뭐 그 해 날씨 환경도 있고, 작년에 솔직히 나무가 크기 굉장히 안 좋은 환경이었습니다. 어, 뭐 그 여러 가지 그런 변수가 있기 때문에 나무를 심어 봐야 정확한 자람새를 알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 일 년 지켜본 결과 좀 약하다 싶어서 제가 노출 이십 센티미터 다 된 거를 지금 잠깐 묻어서 십 센티미터 해놨는데, 요래 놓으면 이제 비 오면 싹 좀 내려갑니다. 그래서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노출되게 해놨습니다. 예, 요는 골드도 있고 아리스도 있고 요는 왼쪽은 후지입니다. 자, 이렇게 처음부터 너무 깊게 심으시지 말고 이십 센티미터 노출을 심어보고, 어, 자람새를 보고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, 어, 대목을 덮어도 됩니다. 처음부터 너무 깊게 심으면은 한번 탄력 받으면 굉장히 이제 수세 억제하기 힘듭니다. 어, 하여튼 저는 이 과원에 하여튼 제가 생각에는 지력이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노출을 많이 심었는데, 작년 날씨 환경이 안 좋았던지 뭐 여러 조건 때문에 자람새가 그렇게 좋지는 못했어요. 그래서 원래는 좀 키울 필요성이 있다 싶어서, 또 원래 제가 이제 골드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제 측지를 많이 밟아, 받아야 됩니다. 그제? 측지를 많이 받으려면은 힘이 좋아야 됩니다. 원래 얘는 시비도 안 했는데, 어, 원래는 시비도 할 겁니다. 좀 좋은, 좀 흡수력 좋은 고급 비료를 많이는 안 하면서 뭐 한 주먹 정도 요래 할 건데, 아, 그렇게 해서 원래는 세력을 조금 도와줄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나무를 심었는데 첫해 자람새가 너무 안 좋더라. 아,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. 이 기지현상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, 만약에 뭐 배수 잘 되고 땅 조건이 좋은데 안 자랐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갈리기로 덮어서 노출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하시면은 확연하게 틀려질 겁니다. 아, 지하부가 당연히 많아지면은 어, 굳이 많은 시비를 안 하더라도 자람새는 좋습니다. 원래는 어, 한 일 미터 정도 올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최종 목표는 요 이축은 삼 미터입니다. 삼 미터. 삼 미터에서 통제할 생각입니다. 근데 원래는 조금 이제 좀 키워야 된다 싶어서 이렇게 갈리기 작업 잘 했습니다. 초보분들, 어, 나무 심으시고 갖고 첫해 자람새가 좀 좋지 않다 싶으시면은 요렇게 한번 덮어 보시죠. 덮으시면은 아무래도 자람새가 굉장히 좋을 겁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앞으로 제가, 어, 이축 과원을 수행을 이제 잘 만들어야 되는데 걱정이 좀 됩니다. 근데 제가 이제 먼저 밀식하고 똑같은 원리이기 때문에, 음, 큰 걱정은 없이 편안하게 농사 지으려고 이렇게 이축 과원을 한 겁니다. 자, 이것도 이쪽도 예비 결과지를 만드는 작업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그 작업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. 그래야 고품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게 이제 본인들의 노력이고 기술입니다.
예, 오늘은 이제 나무 심어갖고 수세가 나쁜, 잘 자람새가 안 좋을 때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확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